아니로 보나 해 주야 장 밤도 길드랑 남도 일일 밤이 길까 밤이 야 하 길까 아 말은 힘이 없는 다시로구나. 언제 나 갈등은 임목을 만나서 긴 밤 자롭게 새라 해. 안녕하세요, 궁둥따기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천음입니다. 궁하. 어, 잘들 지내고 계시죠? 음, 오늘 어, 배우고 싶으셨죠? 고대하시던 그 육자배기 어, 장단, 어, 오늘부터는 육자배기, 그 다음에 남도민요 전반에 걸쳐서 좀 장단을 어, 같이 학습해보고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육자배기 장단은 특히나 어, 이 소리의 그 시김새, 그리고 타루, 또 잉여거리, 완자거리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음, 장단 치시는 분들은 되게 공부하고 싶어하고 학습하시고 싶어해요. 진양장단인데 기본박 진양은 장구로, 북으로 치면은 확실하게 기경결애가 나눠져 있잖아요. 근데 장, 장구, 특히 육자배기 장단은 장단 장구로 칠 때는 푸는 장단이 많아요. 푸는 장단, 달아가는 장단. 그래서 아마 치시다 보면 기경, 경박에 해당하는 다는 장단을 많이 치실 겁니다. 왜냐하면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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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에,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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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요런 장단을 많이 치실 거예요. 이게 이제 경, 다는 박에 해당하는 장단이거든요. 그래서 어, 쭉 소리를 들어보면 사 앞에 앞에 그 뭐 선율악기나 이런 악기들이 전주를 내주면 고나해 이렇게 소리를 시작하기도 하는데, 그게 없을 때는 산이로 고나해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래서 시작하면 산이로 장단에 맞기 때문에 이게 제박에 떨어지는 거지, 소리 하시는 분들이 또 더 늦게 할 수도 있어요. 붙임새를. 산이로 로 떨어지면 로 이렇게 붙이셔야 돼요. 로 떨어지고 고나 해 이런 식으로. 오늘은 요 그 어, 육자배기 시작하는 고나해 요 박으로만 쭉 이렇게 공부하셔도 어, 많은 걸 배우시는 거거든요. 요 안에 호흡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사 아니로 이렇게 쭉 맞춰가는 경우도 있는데, 요거를 삼 분박 개념으로 쉬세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통으로 치면 사니로 로 로 떨어지고 다 다섯 여섯 연결해 주시고, 그 다음에 보라 해 연결. 다음 노래에 나와라 마무리. 근데 보시면 육자배기의 포인트가 있죠. 파, 구, 궁, 궁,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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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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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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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둘, 셋, 넷, 딱, 궁, 따, 딱, 궁. 따드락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뭐가 있냐면 하나, 둘, 셋, 둘, 둘, 셋, 궁, 궁, 삼박에 궁 짚어주는 요 포인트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산이로, 그죠? 헤, 하나, 해, 요런 그 삼박의 궁, 뒷궁 딱 짚어주는 거. 호흡을 하나 잡아주는 거예요. 왜냐면 그 소리와 소리 사이에 연결된 연음, 이음음, 요게 쭉쭉 뻗어 있는 게 많아요. 특히 육자배기는 사, 이, 로, 그죠? 계속 글자 하나 가지고 한 박을 다 채우고 가기도 하고 두 박까지 연결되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요 삼 박 하나 둘 셋 둘 둘 셋 일 이 삼 사 일 이 이에서 삼 넘어가는 박 궁, 궁 아니면 연결되는 하나 굿, 굿거리 치듯이 연결되죠. 덩, 덕, 궁, 덕, 궁, 궁, 덕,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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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근데 요, 요 그 삼박을 잘 집어 주어야 소리의 호흡이 훅 이렇게 훅 당겨집니다. 그런 데서 숨을 쉬어요. 아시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연습 많이 하시고 많이 들어보시고 어, 공부 학습하셔서 다음 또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국악의 교과목이 되는 그 순간까지 국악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궁하.